거의, 응? 야만. <laughs> 거의 하루도 요즘에 쉬는 날이 없이 일을 해요. 아기가 둘이어서 열심히 <laughs> 일을 하고 있는데 딱 오늘 하루 쉬는 날 제가 이렇게 내려오게 돼서 지금 집에서 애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궁금했는지 아까 전에도 저한테 이렇게 막 저 하는 거를 우리 매니저한테 찍어서 막 보내달라고 했대요. 뭐 하고 있나 제가 한번 영상 전화를 한번 해보고 안 받으면 그냥 말고요. <laughs> 너무 사랑해줄게요. 여보, <laughs>
<laughs> 나온다.
포항에 여러분들이 여보를 보고 싶어 하셔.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야, 대단합니다, 진짜. 예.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 예.
네. 자, 이렇게. 아니, 예전에 저희 남편이 똑같이 어디 공연에 가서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 이렇게 전화 연결을 해서. <laughs> 자, 여보, 여기 포항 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려요.
자, 마이크. 형 말을 하세요, 말을.
포항, 우리 포항 진짜 너무나 고맙습니다.
말을.
잘 지내시죠? 네, 아, 그리웠어요 진짜. 갈게요.
저 환호.
애기는 안 돼요.
얘기는 안 돼요.
<laughs> 애기는 안 돼요.
네.
자, 여보 이제 인사해. 나 이제 마지막 노래 남았어. 갑자기 막 모자를 쓰네요. <laughs>
잠시만요. 아, 이거 지금 내가 너무 좀 추리해서.
자,
네, 항상 잘 지내시고, 네, 항상 잘 지내시고, 조만간 한번 찾아뵐게요. 저희 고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띠기당, 띠기당.
빠이빠이. 잘하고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저도 이거 사진 찍는 거 한번 할까요? 나 저거 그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누가 찍어주는 건가? 이런 거 안 해봤어요, 저는. 이렇게요?
<laughs> 요렇게
앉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앉아야 돼요?
그게 예뻐. 오케이. 야, 참. 자, 여러분 오늘 네, 별의 개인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죄송해요.
포항을 네.
아줌마가 주책이죠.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무대에서 만나가지고 저 마지막 곡 이제 진짜 하고 저 갈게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뒤에 정말 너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말 멋진 가수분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 곡만 하고 얼른 썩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곡은요, 정말 모여주신 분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감사하다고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또 오늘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 중에 뭐 친구분도 있으실 거고 가족분도 있으실 건데 옆에 있는 분들한테 같이 사랑하고 이 고맙고 이런 따뜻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곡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돌아다닐게요. 마지막 곡이니까 좀 많이 이렇게 눈도 마주치고 하고 싶어서 제가 좀 돌아다닐 테니까 네, 같이 많이 즐겨주세요. Thank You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